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세주입니다. 자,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자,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가 자, 다음 주 월요일이 되면은 주가가 여기서 다시 한번 큰 상승이 나올 걸로 좀 예상이 됩니다. 왜냐면 새벽에 미국의 원전주가요, 폭발을 했습니다. 보세요. 자, 지금 미국과 영국의 원전 대규모 투자 협약이 이제 발표가 되면서 오클로가 이제 30% 자, 폭등이 했고요. 이 SMR이 뉴스케일 파워인데 이게 22% 이제 상승 마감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원전에 대해서 이 지금 이 확대되어지는 이 모멘텀이 확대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일단은 이전부터 지난주에 이제 예고를 했었는데 이게 이제 현실화가 되면서 자, 지금 주가가 올라갔다. 그래서 미국과 영국의 이 협정의 핵심은 지금 미국이 자, 설계를 하죠. 설계만 한단 말이요. 자, 그러면은 지금 이 시공은 어떻게 해요? 주요 우리나라 한국의 기업들이 자, 시공을 하기 때문에 지금 이 영미 원전 이 대규모 이 협정은 결국에는 우리 국내 이 원전 기업들의 이제 수혜로 자, 기대감이 이제 연결이 되는데 이게 월요일 날 지금 이 상승 랠리가 미국의 이 상승 이 랠리가 우리나라에도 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 그 가운데서 특히 우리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제 가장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데, 왜냐면 지금 외신에서 나오는 내용을 보면요. 자, 지금 주목해야 될 아시아 원전 주식이라고 해서 두 가지를 소개를 했습니다. 자, 그 중에 하나가 자, 두산 에너빌리티 그리고 카메코인데, 특히 SMR 부분에서 원전 르네상스에 활용할 수 있는 가장 추천하는 뛰어난 기업으로 두산 에너빌리티를 지금 이 선정을 했단 말이에요. 자, 기존 원전, 대형 원전뿐만 아니라 SMR 주기기 장비 모두 강력한 이 제조, 자, 이 역량을 갖췄다라고 이제 평가를 하고 있는데, 이미 골드만삭스에서도 딱 집어준 우리나라 한국의 원전주가 뭐예요? 두산 에너빌리티였죠. 자, 지금 골드만삭스 원전 바스켓 보유 비율 1위가 바로 두산 에너빌리티란 말이에요. 얘네는 말과 행동이 지금 동일하죠. 그래서 하반기부터 해가지고 이제 내년 초까지 자, 기대되는 이런 원전 모멘텀들이 자, 하나씩 구체화가 되어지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이제 실질적인 실적과 숫자가 찍히는 거죠. 거기에 영업이익률이 이제 개선이 되면 이 기업 가치가 두산 에너빌리티는요, 다시 재평가, 그러니까 re-rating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예요. 자, 보세요. 자, 지금 시가총액이 39조 원 정도 되는데, 지금 뭐 일경이다 막 지금 이 원전 시장이 이제 1경이 넘어간다라는 지금 내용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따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그런 가운데서 지금 시가총액이 40조가 안 된다는 거. 자, 외국인들 입장에서 봤을 때 굉장히 저평가되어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왜냐면 글로벌 원전 시장에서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지금 이 가지고 있는 이 입지가 너무나 이제 강력하고 확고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점점 이게 모멘텀이 강해지는데, 지금 미국과 유럽이 이번에 자, 원전 협력을 했죠. 그러면 자유진영 에너지 이 안보 체계를 구축을 지금 하고 있는 건데, 이게 유럽만 지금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자, 여기 뉴스 보시면 자, 사우디, 자, 중동에서도 이번에 이 미국과 원전 협상을 하게 됩니다. 자, 미국에서 이 국무부가 이미 올해 초에 자, 1, 2, 3 이 원전 협정을 위해서 다녀갔고요. 9월 15일 날 이 IAEA 이 총회에서 이 사우디가 원전 이 전폭적으로 추진하겠다라고 공개적으로 발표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글로벌 원전 시장은 결국에는 미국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자, 가는 게 이제 명확해지는데, 우리가 투자 관점에서 보면은 이 원전, 그러니까 미국이랑 딱 붙어서 가는 이 원전주만 보면 돼요. 그게 바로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되는 거고, 왜냐면은 미국의 SMR 기업들, 미국 선도하는 이 SMR 기업들 보면 오클로 아까처럼 이 뉴스케일 파워 이런 데 기업들 IR 하는 거 보면요. 이때 두산 에너빌리티 얘기가 꼭 나옵니다. 그래서 국내 기업이지만은 두산 에너빌리티, 자, 이 능력이 아직까지 여기에 자, 반영이 다 아직 안 돼 있고 지금 아직 과소평가되어 있는 부분인데, 두산이 지금 왜 압도적이냐면 다른 회사들이 용접하면서 결함 나잖아요. 그러면 다시 만들고 또 납기 길어지는데 두산 에너빌리티는 자, 그냥 통으로, 통 단조로 그냥 찍어내 버립니다. 자, 이게 지금 압도적이라고요. 그래서 이 퀄리티, 이 양산 능력이 전 세계 이 원전에 대한 이 시장, 원전 value chain 안에서는 두산 에너빌리티는 자, 없어서는 안 되는 회사고요. 실제로 이제 국제 포럼 같은 데 가잖아요. 자, 한수원이 발표할 때는 영어로 합니다. 근데 두산 에너빌리티가 발표할 때는 자, 그냥 우리나라 한국어로 발표를 해버립니다. 자, 자신감이 미친 거죠. 메타인지가 잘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이 국내 시장 상관없이 지금 글로벌 시장에서 압도적인 경쟁력을 갖고 있는 게 바로 이 두산 에너빌리티인 거고, 계속해서 해외에서 시장이 이제 확장이 계속 되고 있기 때문에 이게 구조적인 성장을 지금 맞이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외국인들이 봤을 때 계속해서 매력적인 기업이라고 계속 찍어주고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원전 이 대표성이 있어요. 그래서 대장주, 자, 주도주로서 지금 자, 가게 될 텐데, 특히 이제 대세 상승장이 오잖아요. 코스피가 지금 5천 가겠다면서 자, 계속 연일 신고가를 가고 있는데, 지금 외부에서 자금이 신규로 이제 들어오면서 간단 말이에요. 그 외국인 투자들 자금 계속 들어올 건데, 큰 상승을 맞이할 때 지금 더 가는 종목들은 뭐예요? 구조적인 성장주, 거기에 valuation이 확장되는 종목들, 숫자가 찍히는 이런 종목들, 그게 뭐예요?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종목이 지금 더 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원전 시장의 잠재 규모가 지금 1경 4천조다라고 얘기하는데 10조 달러를 얘기합니다. 자, 급성장하는 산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글로벌 이 전력난의 해법이자 이 거대 투자 기회라고 지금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역사적으로 이게 이제 광풍이 올 수가 있는 수준인데, 이 시장에서는 전통적으로 이 기술 혁신이 나오면 지금 열광을 합니다. 그죠? 과거에 이 철도가 그랬고요. 인터넷이 그랬고요. 그죠? 그다음 뭐 셀 오일이 그랬었고, 지금은 이제 AI인데, AI가 이전에 있었던 이런 광풍이 있었던, 자, 이런 기술 혁신 못지않게 지금 AI는 그 더 뛰어넘었다라고 좀 보여져요. 그래서 외국인 자금이 자, 이제 그게 들어오는데 신규 자본이 어디로 들어오겠냐는 거죠. 그게 바로 두산 에너빌리티로 집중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고, 지금 주요 투자 발표처 하는 거 보면 테라파워, 엑스에너지, 뭐 홀텍, 뉴스케일파워, 지금 이 원전 이 선도하는 기업들 다 두산 에너빌리티랑 연관된 기업들이 대규모 지금 이 프로젝트를 하겠다라고 지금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주요 빅테크들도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구글, 메타 다 지금 수십억 달러 단위로 투자하겠다라고 있죠. 그래서 SMR이 지금 이게 혁신이 돼서 속도가 지금 가속화되고 있는데, 지금 미국 에너지부 장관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이번 트럼프 대통령의 지금 이 목표는 이 원전의 날개를 달려주는 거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지금 차세대 SMR 원전 가동이 계획했던 것보다 더 빠르게 될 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 아이다호 국립연구소의 연방 소유지에서 가동이 될 건데, 지금 이 NRC랑 긴밀히 협력하고 있다. 그래서 상업용 원자로가 지금 실제로 더 빠르게 이 착공이 되는 걸 볼 수 있다는데, 이게 내년 상반기에 될 걸로 좀 보여지고요. NRC 승인을 받는 거는 뉴스케일 파워 하나밖에 없습니다. 뉴스케일 파워의 주기기 독점 공급하는 건 두산 에너빌리티고요. 이런 구조에 대해서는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다들 이해를 하실 거고요. 지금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제 주말에 있었던 이 이슈가 이제 월요일장에 반영이 될 텐데, 자, 지금 얘가 이제 다시 74,100원을 저는 재돌파도 할 수 있을 거다라고 보여지고요. 이런 과정에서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신용이 자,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죠. 자, 신용을 누가 썼다고 그랬어요? 개인들이 쓴 게 아니라 자, 세력들이 지금 신용 레버리지까지 지금 풀로 땡겨 썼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이 과정에서 주가가 우상향에 대한 강한 이런 이 자신감이 있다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고요. 여기다가 지금 공매도 보면은 거의 2천만 주 가까이 지금 물량이 쌓여져 있습니다. 자, 그럼 신고가를 돌파를 할 때는 어떻게 돼요? 자, 공매도가 자, 숏 커버링이 굉장히 크게 나오겠죠. 그러면 계속해서 고점을 높여갈 때 74,000원을 돌파하고 8만원, 9만원, 10만원 돌파하게 되면 공매도 숏커버가 숏커버를 부르는 자, 압도적인 그런 파멸적인 상승이 이번에 나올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 뉴스케일 파워가 22% 폭등한 것도 그 이유죠. 숏커버가 크게 나와서. 그래서 이 두산 에너빌리티 다음 주에 정말 큰 흐름이 전개될 가능성이 높고요. 지금 상승하는 과정에서 4월부터 자, 6월 말까지 자, 거의 한 3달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6월 말부터 이제 7월부터 해가지고 자, 9월까지 3달 정도 지금 횡보를 했죠. 그래서 기간에 대한 지금 이런 비례에서 봤을 때 올라간 만큼 1대1 비율로 지금 횡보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거의 수렴의 이제 끝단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방향성이 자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자 크게 움직일 텐데 밑으로 갈 가능성보다 자 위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지금 이런 모멘텀이라든가 재료라든가 지금 이슈나 앞으로 흐름 봤을 때. 그래서 이제 추석 전 이제 9거래일 정도 남았거든요. 이제 다음 주 월요일부터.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변동성이 이제 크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대응 좀 잘 하시면 여러분들이 좋은 기회 잘 가져가실 걸로 좀 보여주고요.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이 추석을 좀 기분 좋게 가족들과 맞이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번에 두산에너빌리티 여기서 대응 전략 꼭 확인을 하시면 좋겠고요. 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은 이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 여기서 만족하지 마시고 제가 이 자료 공유 드리는 방법 무료로 받아보시는 방법 이거 안내를 같이 드릴 테니까요. 주말 동안에 쉬시면서 이 자료 꼭 한번 체크를 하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그냥 귀로 듣고 넘어가시면 또 주말 지나고 나면 또 까먹습니다. 다음 주 되면은 또 새롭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이 자료를 보시면요. 영상으로 말씀을 못 드렸던 내용들도 이 핵심 내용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지금 승부를 볼 수 있는 자리, 그리고 올라갈 때 자, 목표 주가, 그다음 매도 전략, 그리고 9월부터 해서 이 모멘텀이 하반기까지 뭐가 일정들이 있는지 이런 중요한 이런 핵심 일정들, 그래서 이런 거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체크해 놓으신다고 하면 두산 에너빌리티를 바라보는 관점이 완전히 이제 달라지실 수가 있는 거고요. 여기서 만족할 만한 그런 재료 사이즈가 아니구나. 지금 14만 6천 원이라는 이전에 있던 고점을 이번에 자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구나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시고 그런 근거가 확신이 있으면은 이제 수익률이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전에 이 상승보다 이번에 더 큰 상승이 나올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대응 잘 하셔서 이번에 제대로 수익 한번 보시면 좋겠고요. 제대로 대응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이 자료 무료니까요. 이거 꼭 확인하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시면은 영상 밑에 더보기란이라고 있고요. 여기 신청 링크를 클릭하실 수가 있는데 신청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자 이렇게 창이 하나가 뜹니다. 여기 보시면은 구독자분들 이용하실 혜택 중에 여기 다 무료입니다. 첫 번째 거 중복 타점, 중요 타점, 완벽 대응, 최신 분석 자료라고 해서 9월 20일자로 최신 업데이트된 내용이 있고요. 이걸 받아보실 분은 자 010 땡땡땡땡에 땡땡땡땡 받으실 번호 여기다 입력하시면 되고요. 종목명에는 두산 아니면 두산 에너빌리티라고 적어 놓으시면 헷갈리지 않으실 겁니다. 그리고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남겨놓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여기 제출하기, 동의함 제출하기 하시면 끝입니다. 자, 이게 구글 폼으로 지금 자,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고 그리고 무료입니다. 그리고 누락이 없어요. 이게 이제 굉장히 좋은 게 여러분들 문자로 주고받을 때는 누락도 있고 스팸만 들어가 있고 막 그런 경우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번호만 틀리지 않으시면은 자 100% 자 무료로 누락 없이 안전하게 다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번호 꼼꼼하게 요거만 확인하시고 신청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두 번째, 세 번째 이런 것도 같이 체크하실 수 있는데 중복 체크 다 가능하고요. 이게 다 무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최대한 수익 많이 가져가시라고 저도 애쓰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최대한 활용하셔가지고 대응 잘 하셔서 수익 극대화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핸드폰으로 하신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자, 이 영상 여기 밑 보면 조회수 옆에 더보기라고 있죠. 요거 클릭하시면은 신청 링크가 있어요. 이 신청 링크 클릭하시면 요 창이 뜨는데 필요하신 거 체크하시고 받으실 번호 쓰시고 그다음에 종목명 쓰시고 그다음에 동의함 제출하기 하시면 끝입니다. 쉽죠? 자, 1분도 안 걸리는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제 확인하고 대응하셨을 때 이제 수익률이 많이 달라지실 수가 있고, 또 여러분들 수익을 많이 보시면 잘 되시면 어떻게 돼요? 저는 이제 구독, 좋아요를 많이 받으실 수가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많이 또 봐주실 거기 때문에. 그러면 또 전 채널이 이제 성장하고 저도 유튜버로서 계속 성장할 수 있어서 저는 굉장히 도움 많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먼저 도와드려야 저도 이제 잘 될 수 있다는 거를 제가 너무 먼저 잘 알기 때문에 여러분들 쉬시면서 미리미리 필요한 것들 자료 체크하시고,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체코 원전 이전부터 지금 거의 바닥권에서 자, 주가 거의 한 3, 4배 올라가기 이전부터 계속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자료 공유하면서 들어왔기 때문에 앞으로도 여러분들 계속 좋은 자료 계속 보시면서 계속 이어가시면 좋겠고요. 그런 과정에서 여러분들 정말 잘 되시길 진심으로 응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한 주간 다들 애쓰셨고 또 좋은 선택하셔서 정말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